그 사람이 어떤 다른 종교 지도자, 좀 안 좋은 사람하고 하늘궁 자금을 글로 다 가져간대. 이런 거짓말이 어디에 있노? 그러면 돈이 이동된 기록이 요새는 있어야 되잖아. 그, 그 증거 있나? 얼마나 이 거짓말이야? 야, 상상을 불허하는 거야. 그런데 아까 개가 여와서 큰소리 치고 또 난리가 났어? 이야, 내가 그거 보고 무릎 꿇렸죠. 초종교 하늘궁은 불교든 기독교든 무슨 뭐, 뭐 jms든 뭐든 다 올 수 있어. 아, 맞아, 맞아. 그걸 왜 시비 거나? 왜 종교를 차별하나? 아, 그 교주가 잡혀간 건 잡혀간 거지. 왜 그 종교에 여기 돈이 흘러간다고 덮어씌우냐? 그러면 우리가 치명타를 입거든. 그거를 언론사하고 협의해가지고 별짓을 다 하고 있어, 지금. 그럼 언론사가 증거 없는 거 내보내겠나? 나한테 인터뷰를 할 거야. 응하지 마라, 아무도.